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23절에서 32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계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다가와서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시오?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를 물어보겠다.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말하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 왔느냐? 하늘에서냐, 사람에게서냐? 그러자 그들은 자기들끼리 의논하며 말하였다. 하늘에서 왔다고 말하면 어째서 그를 믿지 않았느냐고 할 것이요. 또 사람에게서 왔다고 하자니 무리가 무섭소. 그들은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니 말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께 모르겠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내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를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는데 아버지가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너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하고 말하였다. 그런데 맏아들은 대답하기를 싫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대답하기를 예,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서는 가지 않았다. 그런데 이 둘 가운데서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예수께서 이렇게 물으시니 그들이 대답하였다. 맏아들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오히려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옳은 길을 보여주었으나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다. 그러나 세리와 창녀들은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치지 않았으며 그를 믿지 않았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사람입니다. 말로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그만큼 아버지에 대한 순종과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대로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행함이 없는 믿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의 삶 가운데서 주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충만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